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오늘 우리 도에서 8명의 지역 감염 확진자 발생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우리 도에서 발생한 총 58명의 확진자 중에서 이제 지역 감염이 33명, 해외 유입이 25명입니다. 지난 8월 17일부터 오늘까지 5일간 우리 도의 확진자는 총 16명으로 국가나 도 자체적으로 대단히 위중한 상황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제까지 50번 확진자 발생 보고에 이어서 오늘은 전남 58번 확진자 발생 상황을 간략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전남 51번 확진자는 서울에서 비트코인 관련 일을 하는 40대 남성으로 순천에 거주하는 어머니 전남 50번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8일 순천 지역의 마트를 다녀갔으며 20일 50번 확진자의 접촉자라는 연락을 받고 검체 채취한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아서 순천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되었습니다. 50번 확진자인 어머니와 51번 확진자는 카페 등에서 5, 6명의 소규모 코인 설명회를 가진 바가 있습니다. 전남 52번 확진자는 순천에 거주 중인 30대 외국인 남성으로 전남 50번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20일 양성 판정을 받아 순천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했습니다. 다녀간 헬스장을 중심으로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전남 53번은 광양에 거주 중인 60대 여성으로 서울에서 거주하는 딸 가족이 휴가차 어머니 집을 다녀간 후 18일부터 발열 가래 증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거주 중인 딸 가족이 8월 19일 확진되어 8월 20일 양성 판정을 받고 순천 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했습니다. 다음 54번과 55번 확진자는 순천에 거주 중인 60대 남성과 여성으로 전남 50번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돼서 지난 20일 양성 판정을 받아서 순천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했습니다. 다음 무안에 거주하는 56번, 57번 확진자는 초등학생 형제로 진도 44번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입니다.
18일 진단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아서 자가격리 중이었으나 발열 증상으로 재검 결과 20일 최종 양성 판정되어 강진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했습니다. 나주에 거주하는 58번 확진자는 30대 남성 회사원으로 8월 15일부터 16일 여수 가족모임에서 서울 마포구 확진자인 사촌형과 접촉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20일 양성 판정을 받아서 강진의료원에 격리 입원 조치했습니다. 현재 우리도 신속대응팀과 순천시, 나주시, 광양시, 무안군 역학조사반에서 추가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접촉자가 발생할 경우 격리 및 신속한 진단검사를 실시토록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전남 지역에 17일 1명에서 18일 2명, 19일 3명, 20일 5명, 현재까지 21일 5명으로 이렇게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발생 지역도 진도, 영광, 곡성, 광양, 순천, 무안, 나주 등 7개 시군으로 광범위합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이 감염 양상입니다. 지금까지는 일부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하던 것이 최근에는 5일 만에 2차, 3차 등 N차 지역 감염으로 이어져서 도내 전역으로 확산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비상한 각오로 임하지 않으면 어렵게 지켜온 청정 전남을 지켜낼 수 없다는 절체절명의 위기의식마저 듭니다. 코로나로부터 도민을 지켜내기 위해서 감염병 전문가와 협의를 거쳐 8월 22일부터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도민 여러분께 다음 사항을 강조해 드리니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 첫째, 실내에서는 50명 이상, 실외에서는 100명 이상의 대면으로 모이는 모임과 행사 개최가 전면 금지됩니다. 둘째, 유흥주점, 노래 연습장, PC방, 뷔페, 실내 집단 운동시설 등 고위험시설에 대해서는 운영이 중단됩니다. 고위험시설의 공연장, 영화관, 결혼식장, 장례식장, 실내 체육시설, 오락실, 학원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는 핵심 방역수칙 준수가 의무화됩니다.
공공기관 등에서 운영하는 다중이용시설의 운영도 전면 중단됩니다. 셋째, 노인요양병원과 노인요양시설, 장애인 생활시설의 외부인 면회가 금지됩니다. 입소자는 외출 예방 면회가 금지되고 종사자는 모든 동선을 기록 관리하는 준 코호트 격리를 시행합니다. 도내 모든 사회복지 이용시설은 휴관을 권고합니다. 경로당은 확진자가 발생한 시군은 휴관 조치하되 그의 시군은 폭염 예방을 위한 무더기 쉼터 운영 상황을 고려해서 시장군수 판단하에 휴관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집은 확진자가 발생한 시군은 휴원 조치하되 휴원 조치 시에도 긴급 보육은 실시하겠습니다. 그의 시군은 시장군수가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휴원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가상화폐 투자 설명회와 방문 판매업의 집합이 전면 금지됩니다. 방문 판매업은 운영을 중단해 주시고 도민들께서는 방문 판매 사업장 방문을 하지 마시고 그런 경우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종교시설은 실내 50인, 실외 100인 이상의 집합을 전면 금지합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통제 가능한 상황이 될 때까지는 비대면 예배를 강력히 권고드리는 바입니다. 여섯째, 학교는 강화된 밀집도 최소화 조치를 통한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합니다. 유초 중학교는 밀집도 3분의 1, 고등학교는 3분의 2를 유지하게 됩니다. 다만 60인 이하 작은 학교 및 농산어촌 소재 학교는 밀집도 조치에서 제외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도에서는 광화문 집회자 참가자 명단을 조속히 확보해서 검사 및 자가격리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검사 불응, 자가격리 위반 등에 대해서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처벌하거나 구상권 등 강력한 사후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현재 성북사랑제일교회 우리도 명단 통보자는 17명입니다만은 그러나 17명 중에는 어린이도 포함이 되어 있고 또 명단 통보자들이 한결같이 성북 사랑제일교회와 관련이 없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어서 설득을 해서 검사를 해서 다 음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만은, 그러나 명단 자체의 진위 여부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의뢰해서 진위 여부를 가리고 명단 통보가 허위라고 하면은 고발 조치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광복절 집회 참석자는 저희 도에 140명입니다. 버스 탑승자가 108명, 자진신고 개별적으로 참석해서 자진신고해 주신 분이 32분입니다. 그런데 이 버스 탑승자 중에서는 31명이 검사를 거부하거나 진술을 거부를 하고 있어서 오늘 오전 중에 수사 의뢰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오히려 방역에 비협조해서 코로나 방역에 장애가 되는 이런 사태는 저희들이 관련 법에 따라서 엄격히 대응하고 고발할 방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물론이고 전라남도와 시군청 등 관계 당국의 안내와 협조 요청에 따라서 모두 다 매일처럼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실내와 실외에서 모든 도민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모든 도민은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번 감염 사례에서 나타나듯이 타 시도를 여행하거나 타 시도 분들이 오셨을 때 감염이 이렇게 밀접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으로 불필요한 여행을 자제하여 주시고 지역 내에서도 외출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소규모 모임, 특히 회식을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연일 계속되는 코로나와의 전투에서 반드시 이겨내서 소중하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간곡히 부탁 말씀 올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